그동안 만들어놨더만
<laughs>
힘들어. 그러면 자,
선생님 지금 촬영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
네.
저를 뭐 찍겠다고 제가 또.
<laughs> 선생님 여기 옷깃이 올라갔습니다.
<laughs>
선생님께서 지금 쉬시다가 제가 막 와서 이, 저기 지나가는 길 물어보려고 왔다가 제가 <laughs> 쉬시는 분을 지금 방해했는데요. 여기 황토방에 보여서 황토방에 대해 여쭤보니까 이게 흙부대집입니다. 흙부대집. 어떤 분들은 흙부대집이 뭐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선생님 그 흙부대를 만들 때 일반 양파망 말고 또 다른 것도 쓰죠?
양파망이 왜냐면 좀 길이도 맞고 구역이 어느 정도 맞아가지고 저는 그걸로만 썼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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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선생님, 설명을 좀 조금만 해주십시오.
다른 거는 좀 힘든데, 그래서 이제 이 향토는 제 집사람하고 둘이서 한, 한 달 이상 쌌다고 봐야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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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달 이상이요? 요 황토방 규모를 만드는데, 그러면 저기 그 양파망이 몇 자루가 들어갔습니까?
예, 예. 예, 예. 한 천 개 정도 들어있다고 봐요.
천 장 정도요.
예, 예.
그리고 흙은 얼마나 들어간 겁니까?
흙은 한 세 차인데, 오 톤 차로 세 차인데, 한 반 차 정도 남았죠.
네. 어, 네.
한 두 차 조금 더 된다고 보면 됩니다.
아, 두 차 조금이요?
예, 예. 그리고 이제, 구들은 이제 여기 시골이기 때문에 넙떡한 돌 같은 게 이제 있으면 주워 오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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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연석이요.
있으면 주워 다 오고, 또 집 뜨는데 가면 또 이제 버리는 것도 있고, 이렇게 이제 모아갖고 이제 제가 만든 겁니다.
어. 네네네. 아, 그렇죠. 네네네네. 아, 이게 저 선생님, 제가 이거 선생님 말씀을 지금 되게 반가운 게요. 흙부대집을 모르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예.
자, 여기 저기 이게 황토방인데요. 보시면은 여기 지금 이게 양파망입니다.
예.
선생님, 여기 바깥에 흙이 잘 안 붙는다고 지금 하셨죠?
예, 예. 왜냐면 잘, 이제 워낙 찰지게 하면 되지만은 이건 순수한 이제 시골에 있는 그냥 흙을 그냥 파온 거라서 제, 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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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제 그 시, 시중에, 시중에 판매하는 황토가 아니고 산속에 있는 그냥 흙을 퍼오신 거군요.
예, 예. 산수, 예, 예.
아, 네.
사왔으면 이게 잘 붙죠. 샀으면은 잘 붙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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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붙어요.
아, 아, 화학약품 처리가 된 거기 때문에.
근데 저, 저는 이제 순수한 뭐 황토집에서 해가지고 이제 우리 동, 우리 동네에 있는 흙, 빨간 흙 가지고 구에다 이렇게 바른 거예요.
아, 네, 네. 네, 네네. 네.
그렇게 잘 안 붙는데, 그래서 안 붙어서 지금 방 안에 보시면 이제 <clears throat> 나무를 이제 황토, 편백나무를 내가 다 돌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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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편백나무를 이제 안 돌리면은 자꾸 이 여러 가지 뭐 다 해봤어요.
네. 네.
다 공장에 가가지고 닭도 다 그 해보고 뭐 좋다는 건 하여튼 다 해봐도 안 돼, 안 돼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황토방을 지면서 그냥 깨끗하게 보이기도 하고, 편백나무 돌리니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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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네. 네.
선생님, 지금 이게 평수를 계산해서 하신 건가요? 아니면 그냥, 아, 그냥 해주신 거군요.
아니, 그냥 뭐 저 한, 우리 부부가 지낸다 하고 혹시 애들은 한 네 명 정도는 충분히 잘 수가 있죠.
네. 아, 네.
저 가구 놓고도 뭐 한 네 명 정도.
네. 그렇군요. 네. 네. 제가 지금 여기 황토방 문을 열고 들어왔는데요. 지금 오늘 삼십일 도인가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햇볕 쨍쨍 내리쬐고요. 여기 냉장고를 열은 것 같습니다.
예, 시원하죠.
네, 굉장히 시원합니다. 이거 완전 냉장고에 들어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예, 예. 예, 두께도 좀 있고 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양파 자루는 두께가 좀 있어가지고, 이게 꽤 두껍습니다.
네, 지금 이게, 네, 그러네요.
이게 만큼 있다 봐야 되죠.
그래, 두 뺨에 가깝게 두께가 있어서, 그러니까 흙집이 이게 그 구들 때문에 굉장히 시-, 뜨끈뜨끈 하겠네요.
예, 예. 아, 뜻이죠. 한 번만 넣어놓으면은 이제 매일 조금씩 조금씩 이제 떼기만 하면은 며칠씩 갑니다, 뭐.
네, 네, 네. 아, 며칠씩 간다고요?
예, 한번 떼놓으면 워낙 밑에는 이제 내가 두꺼운 걸 놔놨어요.
네. 아,
처음에는 좀 많이 좀 달 때까지는 좀 나무를 많이 넣어야 되겠지만은, 그 다음부터는 뭐 거의 안 넣다시피 해도 때도 훈훈해집니다.
네, 네, 네. 아, 그, 그게 이제 겨울에 구들을 한번 떼면은 삼 일까지도 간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구들이 두꺼워요, 우리는.
아, 그, 이, 이만큼 두꺼운, 네.
자연, 자연석이라고, 예, 예, 예. 둘이서 못 들려가지고, 예, 예, 한 개를.
아, 한 개를요?
한 장이 막 이만한 걸 밑에는 폭발이 나눴죠.
와. 아, 가운데, 뭐 한, 네.
다른 데 이제 적은 걸 놔도, 얇은 걸 놔도, 이제, 얘는 불목이기 때문에 많이 떼도 괜찮기 위해서 큰, 두껍고 큰 놈을 한 장 딱 놔놓고, <laughs>
네네. 네네. 네. 네. 두껍고 큰 걸요? 아, 걔가 완전히 중심을 잡고 열을 이렇게 내보내는 거군요. 열을 잡고 있는 거군요.
예, 예. 그렇게 놨습니다.
와. 그래도 구들돌도 자연석으로 구해 오시, 주워 오시고, 또 얻어 오신, 몇 개는 얻어 오신 것도 있고. 그, 이 흙부대 집은 어떻게 아시고 지으신 거예요?
저도 인터넷 보고, 예, 유튜브에 보니까 뭐 막 그 가끔 있더라고요, 보면.
아, 네. 네네네네.
그래가지고, 아, 뭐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네.
이 살려면 한 장에 한 오천 원 내지 그걸 줘야 돼요, 벽돌이.
네.
그래 비싸가지고.
네.
뭐 그, 그 정도로 줄 필요가 뭐가 있나 싶어서 저희가 이렇게 한 겁니다.
네. 아, 네. 그 공사 기간은 얼마나 들었습니까?
뭐 천천히 했기 때문에 한 뭐, 한 사, 오 개월?
사, 오 개월이요?
예, 예, 그 정도 봐야죠.
그 봄에 하신 거예요? 아니면은 봄에요?
아, 봄에 시작, 예.
아, 그 여기 지금 이거는 그 나무 틀이 들어간 게 아니라 그냥 양파만 넣은 거죠?
예, 예, 나무 틀 없죠.
네, 양파 망만 쌓아서, 네.
예, 흙으로만 열십자로 쌓아 올려갖고 했기 때문에.
아, 열십자로요.
예, 예, 예.
네. 그렇군요. 네, 이 집도 지금 옛날에 흙벽돌로 쌓아서 틀 없이 흙벽돌, 흙벽돌로 쌓아 올린 집처럼 그냥 양파망에 이 황토를 넣어서 순수 자연 황토를 넣어서 쌓으신 집이라고 합니다. 지금 제가 아까 들어가 봤는데요. 정말 냉장고처럼 시원합니다. 겨울엔 또 삼 일 동안 따뜻하다고 하시네요. 한번 떼면은.
선생님, 갑자기 불, 불이 나게 닥쳐서 이거 갑자기 말씀드렸는데 촬영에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이- 이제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정보가 이제 시골에 집을 짓거나 뭐 농막을 짓거나 아니면 시골 내려가서 어떤 집을 짓는 분들한테는 아, 꼭 시멘트 집이나 벽돌집을 지을 필요가 없구나.
예.
또 황토방 지을 때 업자들한테 꼭 이렇게 할 필요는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은 네, 네, 네,
그러긴 한데, 이제 적게 집은 관계없지만, 이제 뭐, 또 건축법들이 많기 때문에 하여튼 조심해야 될 거예요.
네. 아, 네. 그 이제 개인 집을 지을 때도 흙부대 집으로 지을 수가 있잖아요. 그쵸?
예, 있죠.
그쵸? 네, 저도 이제 흙부대 집으로 지은 집에 대해 관심이 되게 많거든요.
예, 예, 감사합니다.
아유, 선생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조심하세요. 아, 더운 날씨에 감사합니다. 예.
네, 아유, 반갑습니다, 선생님. 고양이 어디 갔지? 아까 고양이 있었는데.
그, 야, 임마, 야옹이.
아나, 아나, 아이고, 아나. <laughs>
아이, 이놈 자식. 어, 니도, 니도 인마, 이제 텔레비 나온다.
아나. <laughs>
<laughs> 야옹이. 아이고. 더워갖고 그냥.
네, 네. 몸을 부비네요.
예, 사람을 좋아해가지고.
<laughs>
어깨를 싹 비비고 일단은 막 파고들기 시작해.
애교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예. 쏜놈인데도 저. 야, 들어가. 아저씨 잘 가세요. 예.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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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고맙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예.
네, 마치겠습니다.
예.